세계는 지금 쓰리디 지도 전쟁 중입니다. 삼 차원 기술로 구현되는 아이티 공간이 포탈에 버금가는 막대한 수익 기반을 창출하기 때문입니다. 현재 전 세계 아이티 지도 시장은 구글이 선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독도는 다케시마로, 동해는 일본해로 표기하는 등의 잘못된 정보가 제공되어도 제대로 대응하지 못하는 것이 우리의 현실이었습니다. 이에 국토해양부는 다양한 공간 정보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는 고해상 쓰리디 지도 브이월드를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한국형 공간정보 오픈플랫폼 브이월드는 기존의 쓰리디 지도와 차별화되는 네 가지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째, 항공사진 기반의 사진 형태로 세계 최고 수준의 고해상도 쓰리디 지도를 바탕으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둘째, 공간정보 외에도 토지, 부동산 정보 등의 모든 국가 정보를 통합하여 제공합니다. 셋째, 오픈 에이피아이로 지도 구입 비용, 장비, 서버 등의 모든 비용을 무료로 제공하는 서비스입니다. 넷째, 별도의 전문 운영기구인 공간정보산업진흥원을 보유하여 전문성을 높였습니다. 브이월드의 쓰리디 지도 서비스는 다양한 방면으로 폭넓게 활용되어집니다. 국가행사 지원 분야, 지이십과 같은 국가행사에서 각국 정상의 경호와 안전 통제를 위해 최첨단 아이티와 쓰리디 지도를 융합하여 주요 지역 교통 통제 및 이동 경로 관제 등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경호 시스템 구축이 가능해졌습니다. 안전 분야, 화재나 재난 발생 시 건물의 높이나 지형지물을 활용한 인명구조 계획을 수립할 수 있으며 씨씨티비와 공간정보를 연계한 실시간 영상조회로 치안과 범죄 예방에 적극 활용할 수 있습니다. 행정 지원 분야, 빌딩 건설 및 도시 재개발 전에 다양한 삼 차원 시뮬레이션이 가능하며 특히 지하시설물을 삼 차원으로 시각화하여 굴착 없는 지하시설물 관리를 실현할 수 있게 됩니다. 대국민 지도 서비스 분야, 항공사진과 함께 지적도, 부동산 정보, 각종 토지 이용 정보 등 국민 생활과 밀접한 국가 공간 정보를 제공합니다.
부동산 분야, 아파트의 층별 조망권을 입체적으로 제공하여 부동산 선택의 편리성을 제공합니다. 엔터테인먼트 분야, 영화나 게임에서 사용되는 가상세계 등 다양한 콘텐츠와 아이디어로 쓰리디 산업을 활성화하여 관련 산업 발전이 기대됩니다. 순수 국내 기술로 제작된 세계 최고 수준의 고해상 쓰리디 지도 브이월드. 향후 실내와 실외의 공간 정보를 융합한 쓰리디 지도 서비스 개발을 통해 일자리 창출과 국가 경쟁력 강화 및 초일류 선진국가의 기반을 마련해줄 브이월드의 쓰리디 공간정보 서비스, 이십일 세기 세계 공간정보 시장을 선도하게 될 것입니다.